안녕하세요. 그동안 자주 들러 눈팅만 했었는데 제가 직접 글을 쓰게 되는 날이 오게 되었네요. 살면서 이런 고민을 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스토리가 얽히고 설켜 읽기 불편하시겠지만 읽어보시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결혼 칠 년 차이고 다섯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우선 제가 남편에게 일 차로 빡쳤던 건 저희 가족이 이번에 여름 휴가로 제주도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해서 유월부터 비행기 예약하자 숙소 알아보자 하는 얘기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남편이 비행기는 본인이 알아보겠다고 말하더군요. 해서 믿고 맡기게 되었고 대신 제가 괜찮은 숙소를 찾아 예약했습니다. 그러고는 남편에게 비행기 표를 예매했냐고 틈틈이 물었었죠. 그때마다 남편은 지금은 코로나가 막 풀려서 비행기 값이 장난 아니다. 조금 더 기다려보자 하고 말하더군요. 걱정되는 마음에 그러다 표 없는 거 아니야. 그냥 지금 하는 게 낫지 않아? 하고 말했었지만 아니야. 자리 많아. 지금 비싸서 아무도 예매 안 해. 내가 회사에서 틈틈이 보고 예매할게. 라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그때마다 꼭 하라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저도 회사에 다니랴 아들 케어하랴 정신이 없어 어느새 비행기 예매에 대해 까먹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떠올라 남편에게 비행기 티켓을 예매했는지 확인해보니 아, 맞다. 이러면서 까먹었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들어가서 봤더니 티켓이 없거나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예약했던 숙소를 취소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이 차로 빡치게 되는 일이 또 일어나더군요. 당시 남편이 티켓 예매를 안 해서 제주도 여행이 숲으로 돌아가 냉전이었던 시기였죠. 남편이 미안해하며 국내 여행으로 본인이 알아본다 했었는데 뜬금없이 혹시 우리 부모님하고 같이 가도 되냐? 하고 묻는 겁니다. 제주도에 못 간 건 아쉽게 됐지만 다른 곳은 제약 사항이 별로 없다. 핫한 숙소만 피하면 갈 곳이 많더라. 강원도 쪽으로 알아봤는데 엄마랑 아버지도 모시고 가도 되겠냐. 이러면서요. 당연히 불편하고 싫죠. 어느 며느리가 시부모님과 같이 가는 여행을 반기겠습니까? 그래서 싫은 티를 냈더니 감성팔이를 하며 결혼하고 나서 변변한 여행 한 번 못 보내드렸다. 서운하다. 이런 식으로 궁시렁거리는 겁니다.
남편의 말에 순간 짜증이 확 올라와서 아니 그럼 우리 부모님은 보내드렸냐. 우리 살기 바빠서 양가에 똑같이 못한 거 아니냐. 왜 이제 와서 시부모님만 못해드린 것처럼 말하냐. 우리 엄마 아빠도 여행 못 갔다. 근데 내가 언제 같이 가자고 한 적 있었냐? 그렇게 가고 싶으면 당신이 직접 모시고 다녀와라. 가족 여행 때 말고 따로 다녀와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지 딴에는 기분이 나빴는지 틱틱거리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결국 말다툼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대뜸 됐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불효자로 만드니 기분이 좋냐. 네 말대로 가족여행은 우리끼리만 가자. 하면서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너무 빡치고 어이가 없어 저도 따라 들어가서 뭘 잘했다고 승질 부리냐. 제주도도 당신이 까먹어서 티켓 예매를 못해서 못 간 거 아니냐. 그거 참고 넘어갔더니 이제 와서 시부모님까지 끌어들이냐. 눈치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다가 기분이 잡쳐서 가족여행 자체를 안 가겠다 말해버렸죠. 그랬더니 베개를 집어 던지면서 지금 장난하냐? 강원도 쪽으로 이미 다 알아봤다. 숙소랑 맛집도 다 찾아놨는데 안 간다는 소리가 나오냐 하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렇게 또 말다툼을 하게 되었는데 도중에 아이 깨는 소리가 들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조용히 하라는 제스처를 취했더니 허, 남편한테 입 다물라는 손짓 하는 거 봐라. 야, 그냥 이혼하자. 짜증난다. 이러더라고요. 너무 기가 차고 어이가 없었지만 우선 아이가 깬 상태였기에 달래러 갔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조금 진정되고 난 후 남편에게 가서 아까 그 말 진심이냐 하고 물었더니 아무 말 없이 씩씩거리더군요. 사실 남편이 이런 적이 이번 말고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이혼 소리가 나오는 걸 꾹꾹 참았었는데 그래서인지 매번 이렇게 쉽게 이혼 소리를 꺼내네요. 이번엔 심각하게 이혼을 고려해보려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왜 저렇게 짜증을 부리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고 저 인간이랑 같이 살다가는 화병이 날 것 같아서요. 내일이 연차로 쉬는 날이라 잘됐다 싶습니다. 당장 실행에 옮겨야겠다는 생각에 현재는 절차를 알아보고 있네요. 아들을 위해서라도 아닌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 더 이상 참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홧김에 격해져서 쓴 글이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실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이 연차라 아들을 등원시키고 글을 씁니다. 댓글들을 읽어보며 내 편이 많구나 하고 느끼게 되었네요. 사실 그동안 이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화날 때마다 지 뜻대로 안 된다 싶으면 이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동안은 아이 때문에 꾹 참고 넘겼었던 거였는데 아마 애만 없었으면 진즉에 때려치웠을 겁니다. 사실 이 글을 쓰기 전에도 다툴 때 이혼 얘기를 꺼냈었는데 그때부터 이혼 생각을 조금씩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하고는 도저히 못 살겠다 하고 어느 정도 느끼고 쓴 글이었죠. 그냥 말로만 이혼할 거야. 아, 못 살겠어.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퇴근하면서 언니를 만나 전부 이야기를 했네요. 이러이러해서 이혼을 결심 중이다 하고 사정을 다 말했더니 언니도 처음에는 놀란 듯 보였지만 난 네 편이다. 엄마 아빠도 네 편일 거다. 그러니 땡땡이 때문에 참고 살지 마라 하고 말해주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울컥해서 그래 나도 내 가족이 있다 하는 마음으로 집에 오자마자 합의 이혼 의사 신청 서류를 뽑아 작성하고 제 도장까지 찍어 놓은 상태입니다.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오면 던지려고요. 만약 반성의 눈물을 흘리며 다신 안 그러겠다, 미안하다 하고 무릎을 꿇으면 아이를 봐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한 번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 참고로 남편은 자존심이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라 거짓말로 사과하는 거라면 절대 무릎을 못 꿇을 겁니다. 그래서 사과한다면 꼭 무릎을 꿇으라고 할 예정이에요. 그런데 만약 지가 더 빡쳐서 이혼 안 한다거나 혹은 지랄 발광을 한다. 그때는 정말 그러고 싶지 않지만 법으로 해결하려고요. 이혼 소송을 하게 되면 언니도 최선을 다해 도와준다 했습니다. 언니가 변호사 사무실에서 십 년째 근무를 하는 중인데 변호사님이랑 많이 친하거든요. 직원 복지로 직원이나 가족이 법적 소송에 휘말리게 되면 누구보다 더 신경 써주신다 하셨다네요. 그래서 소송까지 간다 해도 큰 걱정은 없습니다. 너무 고맙게도 아들은 이따 언니가 하원시켜 데려가기로 해서 오늘 결판을 낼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셔서 일 차로 후기를 써봤네요. 이따 밤에 또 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후기입니다. 죄송합니다. 후기를 바로 적는다 했었는데 못 썼네요. 정신적으로 너무 지쳐서요. 대충 요약하자면 남편과 계속 싸웠습니다. 아이를 친정에 맡겨놓고 거의 주말 내내 다퉜는데 냉전, 싸움, 냉전을 반복하다 결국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먼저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주면서 그걸 계기로 싸우게 됐는데 그 뻔뻔한 놈이 저한테 한마디 하더라고요. 애 생각한 거 맞냐? 그러고도 지금 이걸 나한테 내미는 거냐? 하고요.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럼 그동안 나한테 이혼하자 소리 뻔질나게 한 건 뭐냐? 하고 말했더니 감정이 격양돼서 실수한 거다. 그것도 구분 못하고 진짜로 서류를 내미는 거냐? 하는 겁니다. 이걸 주제로 주말 내내 다투게 되었는데 무슨 벽이랑 대화를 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참다 참다 결국 제가 어젯밤에 확실하게 이혼하자 못 박아둔 상태이고 오늘부터 퇴근하고 친정으로 갈 생각입니다. 남편한테 서로의 도장 찍으면 연락하라고 했더니 알겠다 하더라고요. 언니는 오늘 부모님한테 같이 말하자며 본인도 본가에 오겠다 해서 이따 퇴근하고 부모님께 조심스럽게 정황을 말할 예정입니다. 나이가 적지 않으셔서 충격받으실까 걱정이 되지만 언니 말대로 부모님은 제 편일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출근 후 이제야 정신이 들어 쓰는 건데 후기가 늦어져서 정말 죄송합니다. 해피엔딩이 아니고 이혼 엔딩 같아서 마음이 안 좋네요. 그래도 이번 주말 동안 남편에게 있는 정 없는 정이 다 떨어진 상태라 더는 같이 못 살 것 같습니다. 만약 이혼하지 않으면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한다 생각하니 오히려 이렇게 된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이한테도 상처받지 않고 많이 놀라지 않게 잘 설명을 해야겠어요. 아직까지는 마음이 많이 복잡한 것 같습니다. 후련하면서도 복잡한 기분이 참 혼란스럽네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지가 이혼 얘기한 건 감정이 격양돼서 실수한 거고 와이프가 이혼 서류 내미는 건 생각이 없는 건가요? 진짜 내로남불 오지네요. 쓰니님 부모님께 말씀 잘 드릴 때 싸울 때마다 이혼 소리 하는 놈하고 못 살겠다 얘기하세요. 앞으로 힘내세요. 두 번째, 이혼 소리 할 때마다 그게 먹혔나 봐요. 그러니까 잘한 것도 없는 게 개소리 시전하면서 말이 막히니 이혼 소리를 하는 거겠죠. 저런 거랑 칠 년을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불효자 만드니까 좋냐니. 작년에 왔던 각소리도 아니고 저런 병신들은 왜 죽지도 않고 멀쩡한 여자를 쪼다로 만드나 몰라요.
쓰니 끝까지 힘내세요. 세 번째, 거지 같은 놈. 지가 홧김에 한 말은 실수니 당연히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야 하고 이해 못해주는 아내는 야비한 건가? 거기다 아내가 서류를 들고 온 걸 악의적인 협박이라며 비난하고 되지도 않는 논리로 덤탱이 씌우기까지. 남편놈 진짜 비열한 전응하네요. 네 번째, 남편은 애초에 제주도에 갈 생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그 돈이면 다른 곳으로 시부모님 모시고 가도 되거든요. 시간 끌다가 깜빡했다. 비싸서 예매 못하겠다. 하고 말하면 지가 어쩔 거야? 이런 생각이었겠죠. 거기까진 착착 잘 진행됐는데 님이 가족여행 안 가겠다 하니 되려 성질을 부린 겁니다. 근데 이건 둘째치고 싸울 때마다 이혼 소리 달고 살면 같이 못 살죠. 거기다 전형적인 내로남불까지. 잘 결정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아마 님 남편분 지금쯤 똥줄이 많이 탈 겁니다. 이게 아닌데 하면서요. 대개는 이혼하면 여자는 날개를 달고 남자는 쭈그레지더라고요. 혼자 뭐 할 줄 아는 게 없으니 괜한 자격지심만 높아지고 부모님한테 죄송해하면서 빌붙고. 앞으로 살 방향을 잘 정리하세요. 똑 부러지는 분인 것 같아 계획 잘 세우실 거라 믿습니다. 남편놈이 양육비 안 줄 것도 고려해서 생활 계획을 잘 세우세요. 남편놈 이혼 판결날 안 오고 찌질하게 굴 듯한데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 여섯 번째, 저런 아빠라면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없는 게 낫지 않나요? 본인이 수틀릴 때마다 이혼 타령을 할 텐데 그걸 보고 살아야 하는 아이는 정서적으로 많이 불안해질 겁니다. 그것만 봐도 이 정도면 해피엔딩이죠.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